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고급 어휘 시리즈 적성과 진로 벌써 5번째 주제죠. 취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직종 아직 안 본 친구들은 그건 먼저 보고 구직 보면은 연결이 잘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가볼게요. 오늘 구직입니다. 구직이 뭐예요? 구직. 네, 직장을 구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직장을 구할 때 여러분들이 직장을 구하는 것과 관계된 그런 단어들을 오늘 보는 거예요. 이거 잘 알아놔야 한국에서 취업할 때 필요하겠죠. 그죠? 자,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직을 할 때 맨 처음에 여러분들이 모집 공고를 확인해야겠죠. 공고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무엇을? 모집하는 것을 알립니다. 그럼 무엇을 모집할까요? 그렇죠. 사원을 모집하겠죠. 네. 우리 회사에 사원 필요해요. 그러니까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이 보세요. 하는 게 모집 공고예요. 공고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글은 뭐죠? 공고문. 자, 그러면 모집을 하는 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는 모집 공고를 합니다. 누가? 네, 회사에서 하겠죠. 회사에서 우리 사람 필요해요 하고 모집 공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집 공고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느냐 하면 이런 거죠. 전형 절차. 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 중에 골라서 뽑는 거예요. 그게 전형입니다. 우리 회사에 지금 기술직? 기술직이 한 명 필요해요. 그리고 연구직이 한 명 필요해요. 이렇게 기술직 한 명, 연구직 한 명, 직종 안 본 친구들 보고 오세요. 기술직 한 명, 연구직 한 명 필요해요 라고 공고를 냈어요. 그래서 기술직을 원하는 사람이 50명이 왔고 연구직을 원하는 사람도 50명이 왔어요. 그럼 그 사람들 다 뽑을 수 있어요? 아니죠. 나는 한 명씩만 뽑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50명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내가 한 명을 뽑을 건가 하는 게 전형 절차입니다. 전형은 여러 개 중에서, 여러 개, 여러 명 중에서 골라서 뽑는 것이 전형이고요. 절차는 프로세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과 어떤 순서를 통해서 내가 이 사람들을 뽑을 건지를 이야기하는 게 전형 절차예요. 보통 전형 절차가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보통은 전형 절차가 이렇게 돼요. 먼저 1차, 2차, 3차 이렇게 말해요. 전형 절차니까 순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차, 2차, 3차, 뭐 보통 2차까지 끝나는 회사들도 있고 3차까지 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1차는 대부분 서류 전형이에요. 서류. 서류는 보통 이력서, 자기소개서 막 이런 서류들을 내라고 해요. 네, 제출 서류 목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구인 광고에 써놓죠. 그리고 면접. 보통 1차의 서류를 통과한 사람들이 2차 면접을 볼 수 있어요. 2차가 면접이면. 아니면 2차가 인적성 검사고 3차가 면접일 수도 있죠. 어쨌든 전형 절차에 서류 전형과 면접과 인적성 검사가 많이 포함됩니다. 요즘에는 요거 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어요. 인적성 검사가 뭐냐면 인성 적성이에요. 인성과 적성을 검사하는 건데 뭐 간단한 테스트지처럼 시험 문제처럼 막 이렇게 시험을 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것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떤 일이 이 사람에게 맞는지 그런 적성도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인성, 뭐 다른 사람과 잘 어울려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자기가 갑자기 화나면 그것을 잘 못 참는 <laughs> 사람인가, 이런 것도 다 보는 거예요. 그게 인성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직 공고, 구직 모집 공고를 보면은 여러 가지 이런 정보들이 있는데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이 다 읽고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해야 회사에 취직하고 싶다고 그 서류도 내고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절차 서류 전형인데요. 서류 전형에서 보통 어떤 서류들을 보는지 한번 볼게요. 이력서, 자기소개서, 성적증명서, 졸업증명서, 경력증명서, 이런 증명서, 그리고 자격증, 사본, 제출하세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이력서를 제출하다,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다, 내가 내는 거 요게 제출하다입니다. 보통 서류 또는 양식에 맞게 작성한 것을 여기 있습니다 하는 게 제출이죠. 숙제도 제출하다 쓸 수 있어요. 선생님이 숙제 내세요 하잖아요. 내다. 요거는 숙제 제출하세요 하고 같은 말입니다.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쓰면 제출하다예요. 자, 그러면 이력서는요. 어떤 게 이력서냐? 여러분 이름, 연락처, 그리고 학력사항. 나 학교 어디 어디 나왔어요. 몇 년에 어느 학교 졸업했어요. 그리고 경력사항이 있다면 나는 이런 이런 일도 했어요. 라는 게 경력사항. 요것을 간단한 그 형식이 있어요. 간단한 양식에다가 쭉쭉쭉쭉 쓰는 거죠. 정말로 요약해서 쓰는 게 이력서예요. 근데 자기소개서는 여러분을 소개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는 보통 일정한 양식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이 회사를 왜 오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 오면 어떤 일을 잘 할 수 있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글이에요. 자기소개서를 좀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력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A 학교 나왔는데 B 학교 나왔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력서는 정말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을 보는 건데 자기소개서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서류잖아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좀 잘 쓰면 좋겠다. 선생님 영상 중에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서 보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증명서라고 하면은 여러분 같은 경우에 한국에 취직하려면 그 TOPIK 성적증명서도 내거든요. 내라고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자, 성적증명서는 뭐 얼마나 성적이 좋았어요. 지금 대학교에서 평점 뭐 A예요, B 플러스예요 이런 거 있죠. 네, 성적증명서. 졸업증명서는 졸업했어요, 안 했어요. 경력증명서는 그 전에 내가 이 회사에 오기 전에 어떤 일들을 했어요 하는 게 경력증명서입니다. 나 뭐 아르바이트로 10년 했어요 하는데 경력증명서 없어요 이렇게 하면 그거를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경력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는 경력만 써라 이렇게 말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경력증명서, 일단 이런 거는 다 증명서예요. 땅땅 증명합니다 하는 서류죠. 그 다음에 만약에 자격증이 있다면 자격증, 그리고 시험 결과, 그리고 또 뭐 특별한 상장을 받은 게 있다 그러면은 상장 등등. 사본은 복사한 거예요. 그래서 사본은 카피본을 말합니다. 사본을 내라. 원본 내면 안 되잖아요. 나한테 소중한 거니까. 그리고 예, 제출하다. 요 모든 서류들을 제출하세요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내고 일단 서류로만 여러분들을 보는 게 대부분 서류 전형입니다. 서류 전형에서 합격하고 나면, 통과하고 나면 이제 여러분은 2차 전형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구직 절차 한번 볼게요. 구직 절차. 처음에 여러분들이 공고를 확인해요. 공고가 났어요. 그 다음에는 서류를 제출하죠. 그리고 만약에 인적성 시험을 치는 곳이라면 시험에 응시해요. 네, 시험에 응하다, 시험에서 대답하다 이런 거죠. 네, 시험에 응시합니다. 그리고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겠죠. 그리고 회사에서 합격했다고 연락이 오면 기쁜 마음으로 회사에 입사합니다. 입사, 회사에 들어가다, 입사. 학교에 들어가다, 입학. 병원에 들어가다, 입원. 이렇게 되죠. 자, 구직 절차 한번 볼게요. 공고를 확인하다, 서류를 제출하다, 시험에 응시하다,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다, 합격 연락을 받다. 하나 더 넣을까요? 네, 합격 연락을 받아야 되죠. 합격 연락을 받다. 그리고 회사에 입사하다. 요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공고를 확인하다, 서류를 제출하다, 시험에 응시하다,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다, 합격 연락을 받다, 회사에 입사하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직 조건이에요. 나도 내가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찾는 회사는 이런 조건이면 좋겠어요 하는 거죠. 사원 복지라는 말이 있는데요. 복지는 welfare입니다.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조금 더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회사에서 어떤 것을 준비해 줍니까? 하는 게 사원 복지예요. 보험은 한국에서는 보통 4대 보험을 들게 되어 있어요. 한국의 4대 보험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하나 더 뭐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하나 더 있는데? 네. 모르겠어요. <laughs> 한국에서는 이렇게 보통 4대 보험이냐 아니면 2대 보험이냐 뭐 이렇게 하는데 보험을 들어주면 좋죠. 네. 고용보험 말고 그거 있잖아요. 다치면 되는 거. 네. 재해보험, 네, 산재보험, 산업재해보험, 네, 그렇게 4개죠.
건강보험, 국민연금, 산업재해보험, 그리고 고용보험 요렇게 4개가 이제 회사에서 대부분 들어주는 4대 보험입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회식을 하는 것도 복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즘에는 뭐 맛있는 거 먹고 막 술 마시고 그렇게 하는 회식보다는 같이 뭐 음악회를 간다거나 전시회를 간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회식을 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1년에 휴가는 며칠이에요? 뭐 휴가 갈 때 휴가비, 휴가 돈도 주나요? 이런 거고요. 일단 상여금은 회사에서 수익을 많이 냈을 때, 네, 회사의 물건이 많이 팔리고 해서 수익이 많이 났을 때 그 수익을 나누어서 사원들에게 주는 게 상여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월급이 아니죠. 월급 말고 더 주는 게 상여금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매출이 많이 일어나고 수익이 많이 생겼으면 상여금도 주는 것도 정말 좋은 복지의 하나겠죠. 그죠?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사원 복지, 보험, 회식, 휴가, 상여금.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회사를 선택할 때 어떤 것을 고를 거예요? 라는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어디서? 네, 알바몬이라는 그 아르바이트 소개해주는 그런 플랫폼이 있어요. 한국에. 이 알바몬에서 대학생을 대상으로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것을 고려합니까? 고려하다는 것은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떤 것을 그 기준으로 두느냐. 그래서 이 직업 선택 시 고려사항이 뭐예요? 여러분의 가치관과 적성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제일 많은 게 뭐였어요? 37.8%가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 그래서 난 재밌는 일을 하고 싶어 라는 게 1등이었어요. 두 번째는 내가 발전할 수 있는 일. 나도 발전을 해야겠다. 그냥 회사만 막 계속 키우고 나는 그대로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내가 꿈꿔온 일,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잘 할 수 있는 일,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일, 일의 결과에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 오래 할 수 있는 일, 사람들에게 인정이나 선망을 받는 일, 오, 그거, 거기 다녀요? 오, 그런 일 해요? 이런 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일이죠. 근데 보세요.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일. 요즘은 남들의 시선보다 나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어떤